안녕하세요. 옥전농부입니다. 옥전농부 오늘은 에메랄드 골드 지금 이게 작년 4월 초에 심었던 에메랄드 골드입니다. 에메랄드 골드 지금 이제 10월 1일입니다. 10월 달이니까 10월 초니까요. 보면은 근 이제 6개월 정도 되죠. 1년 6개월. 이제 이게 터리묘를 심었습니다. 터리묘를 심었는데 지금 많이 큰 것들 같은 경우는 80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작은 것은 아직도 30cm 정도, 이 정도. 그러니까 똑같은 나무를 심었는데 삽수가 이제 좋은 거 이렇게 좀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차이가 있다 보니까 이게 크는 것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골드 계열 부분 그린은 많습니다. 그린 계열 요즘에는 공원에 보면은 막 크게 막 2m, 3m짜리 이렇게 나무 4m짜리 이렇게 서 있는 게 보면은 이게 그린입니다. 그린. 여기는 이제 골드고요. 그냥 이게 이 나무 부분을 제가 작년 4월 초에 심을 때 터리묘를 구입을 해서 심었고요. 300그루를 구입해서 심었어요. 300그루를 심었는데 하여튼 이 부분은 이 골드 계열 부분은 1년 내내 이런 부분들이 골드 계열을 띱니다. 이 에메랄드 골드는 에메랄드 그린 부분은 요즘에 공원에 많이 심어져 있는데 이 에메랄드 골드는 별로 지금 근데 최근에 보니까 전원주택이나 이런 부분들의 담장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이렇게 공원 부분에는 아직까지 이렇게 많이 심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최근에 이제 새로 조성되는 공원 같은 경우 이런 게 가끔 가다 보면 이런 나무들이 한 3m짜리 막 이런 나무들이 심어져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에메랄드 그린은 지금 많이 이제 보급이 많이 돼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많이 심어져 있고, 근데 에메랄드 골드는 지금 아직까지는 많이 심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보면은 이게 1년 내내 사시사철 이렇게 황금계열을 띠는 에메랄드 골드가 상당히 저는 인기가 있으리라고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나무를 식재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에메랄드 골드 부분 한번 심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에메랄드 골드를 좀 심으시려 그러면 포트묘 같은 거 이런 거 구입하지 마시고요. 터리묘 부분을 초보자라도 터리묘를 구입하셔서 심으시면은 크게 문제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거 이제 이 에메랄드 골드 부분은 방제하는 부분은요, 응애 부분하고 흰가루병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이제 종합살충제 부분하고 살균제하고 부분을 사용하시고 응애약 부분하고 같이 섞어서 이렇게 활용하시게 되면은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도 여기 에메랄드 그린이 흰가루병이 걸려가지고 굉장히 상황이 심각했었어요. 근데 그걸 독하게 한 2배 정도를 약을 독하게 해갖고 쳤더니 다 이제 지금 그런 부분들, 잎이 마른 부분들은 많이 없어졌고 지금 새순들이 지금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새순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서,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나중에 에메랄드 골드 부분 이런 부분들 나무를 심으시려 그러면 토리묘를 구입해서 심으시고, 그리고 방제하는 부분은 응애 부분하고 흰가루병 이런 이제 종합살충제를 해가지고 한 5월 6월 달에, 아까 6, 7월, 6월 정도 7월 정도에 한번 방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참고로 에메랄드 골드 부분이요, 저기 그 제초제 부분은 제가 제초제를 실험을 해봤는데 비카드 부분, 비카드를 사용하니까 이렇게 나무 부분은 피해는 크게 없습니다. 나무 부분은 크게 피해 없고, 아래쪽 부분 조금 그런 것은 어차피 나중에 아래쪽을 조금 더 올려줘야 되니까, 잘라줘야 되니까 크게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하실 때 보면은 풀 제압을 하실 때 저처럼 손으로 풀 뽑지 마시고 제초제 비카드를 좀 사용을 하시면은 아마 나무에도 큰 피해 없으면서 풀도 관리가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옥전농부 에메랄드 골드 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